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인천에서 최저가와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매물을 소개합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모든 계약자분께 200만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증정하며, 특히 구독 후 당일 계약 고객님께는 혜택이 2배로 증가합니다. 또한 신축 분양 시 절대 수수료를 청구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010-3911-7275로 문의하셔서 자세한 혜택을 확인하세요. 이 매물은 인천 서구 경서동 택지지구 내에 위치한 신축 빌라로 교육, 교통생활 인프라가 완벽히 갖춰져 있습니다. 경서초등학교 도보 5분 거리로 안전한 통학이 가능하며 지하철 2호선 아시아드 경기장역과 검암역이 가까워 서울과 인천공항, 김포공항 이동까지 매우 편리합니다. 직장인이나 신혼부부, 소가족에게 딱 맞는 입지와 환경입니다. 또한 인천 서부산업단지와 김포 학운산업단지가 자동차로 10분에서 15분 거리라 출퇴근 시간도 대폭 절약됩니다. 이곳은 한개동 총 4층 8세대로 이루어진 깔끔한 모던 디자인의 신축 건물입니다. 분양 면적은 약 75m 제곱, 전용 면적 65m 제곱으로 3룸 거실 욕실 발코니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모든 세대는 남향으로 설계돼 탁월한 채광을 자랑하며 주차 100% 확보된 필로티 구조로 차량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현관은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로 설계되었습니다. 디지털 도어락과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어 보안과 단열 효과를 높였으며 넉넉한 신발장과 전신 거울도 포함돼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거실은 넓고 개방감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대형 창문 덕분에 자연 채광과 환기가 탁월합니다. LED 조명을 사용해 보다 경제적이며 세련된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은 화이트톤 일자형 구조로 설계돼 깔끔하고 넉넉한 작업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은 수납 공간 덕분에 주방 용품을 정돈하기에도 편리하며 오픈형 구조로 거실과 자연스럽게 연결돼 가족과 식사 준비 중에도 소통이 가능합니다. 안방은 킹사이즈 침대도 위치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작은 방 2개는 자녀방, 서재, 게스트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각 방마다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창문이 설치돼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고급 위생도기와 수납장이 설치되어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 매물은 경제적인 조건들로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생애 최초 내 집 마련 고객님들께는 담보대출만으로 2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며 취득세 감면 혜택 330만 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 신용대출 역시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제공되니 부담 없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최저가 3룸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공간, 그리고 교육과 교통 인프라까지 완벽히 갖춘 이곳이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에 가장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근무하오니 부담 없이 언제든 문의주세요. 계약 전 방문만 하셔도 충분히 혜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010-3911-7275로 전화주시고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